아, 건너갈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캠벨입니다. 오늘은 저기 친구랑 부산에 그 영도 봉래산이라고 있어요. 그 퇴근 비박의 성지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차가 올라가는 곳이라고 해요. 산행이 부담스러운데 또 높은 경치에서 백패킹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정말 추천할 만한 그런 비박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시죠. 어, 여기서 실을게. 어우야. <laughs> 이거 텐트고 나 내 거 한 개.
텐트 한 개. 아, 이것도 근데 두 명 잘 수 있다 이거 아니죠?
그때 우리 잤을걸.
맞지?
어. 주, 니 줄까?
아, 뭐 맛있는 거 없나? 좀 스페셜한 거.
스페셜 한 거 먹어야지. 안 돼. 복권.
이건 뭔데, 이제? 이어폰이가.
어, 귀에 이어폰.
그 들리나 그게?
어, 들려. 골전도 이어폰.
지랄.
<laughs>
무슨 또? 그냥 돈가스 하나 주세요. 아, 어, 이모 왕 두 개 주세요.
맛있는 냄새 나는데.
좋죠. 뭐가 묘하게 좋은데?
맛있는 냄새 나는데. 사실 맛있는 집은 티슈도 맛있는 냄새가 나요.
초보처럼 누가 돈가스를 썰어 먹나 임마.
우리 이것만 있으면 된다.
그래.
아, 초심을 내가 잠깐 잊었어.
너무 아깝더라 요새 하루하루가. 그래, 돈가스는 옆에서 뜯어 먹어야 제맛이지.
음.
추임새 넣어줘도 되나 이렇게?
어, 나 고맙지. 사운드가 비면 좀 그렇거든.
야, 아직 살아있네. 옛날에도 그지같이 먹.
어.
아, 이렇게 그래.
이마트. 좀 맛있는 술 이런 거 주시.
이래 작은 거 우리 한개 사가지고 먹을래?
조니워커 레드라벨 이런 거 맛있나?
조니워커 블랙라벨 이거 맛있다.
짐빔.
짐빔 먹어볼까? 이게 버번 위스키네. 이건 미국 위스키거든. 이건 이제 아이리시 위스키.
어, 여기 사무실이 여기는.
집무실.
저, 저, 한 방인데 집무실이 따로 있네.
이게 공간이 분리돼. 여기 집무실, 거기 거실, 저기 방, 부엌.
어. 예, 이것이 어, 여기 원룸 아이가 근데.
알았어, 알았어.
<laughs> 원룸 아이가. 보이지 않는 벽이 있나?
마음먹기 나름이지.
술도 많이 마시나?
아, 아니, 아니?
술 별로 안 마시지? 이불이나 침낭 같은 거 있나?
그냥 못 먹었어요.
우리 들고 갖고 다니면 되지 뭐.
근데 밥은 어떻게 먹어요?
아, 걱정 마라 지금. 말 아낄게. 네 집에 갈 수도 있지. 그래, 여기 하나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밥.
그래 그래. 어차피 안 죽는 거야 또 뜻이. 아, 일단 약간 헬파티 느낌인데. 오늘의 게스트 자기소개 가능하십니까?
자기소개요?
<laughs> 이렇게.
아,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넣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차로 쭉 올라오는구나. 아니, 이런 데가 다 있네 진짜. 근데 우와, <laughs> 우와 소리가 절로 나는데. 아니, 이런 데가 있다고. 황령산 대한 도 좋은데 여기.
네.
아, 이거 안 보인다. 아, 어, 날씨만 좀 좋으면은 이 정도면 잘만하긴 해.
퇴근 박지.
이 정도면 텐트 안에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다 이 정도면. 와, 여기 부산 살면서 이런 데를 몰랐네 나는. 니, 니는 몰랐나? <laughs> 부산 토박이.
와, 죽이는데 근데.
와, 여기 데크.
<coughs> 어, 맞네?
아, 여기구나.
오, view가 좋은데요.
여기에 텐 여기서 텐팅을 한대.
그.
실제로 폰 떨가면은 끝인데? 와, 씨. 근데 바람은 안 부네.
어, 그러네. 와, 진짜 무섭다 이거.
근데 장난 아니네.
헐이네 헐. 근데 그게 블로그 글 보면 사람들 하나같이 그냥 헬기장에 치는 걸 추천한다 이러잖아.
아, 진짜?
헬기장이
그럼 가볼까, 헬기장? 저 밑에 앞에 있던데.
저기 어,
헬기장은 또 너무 적나라한데? <laughs> 그치?
<laughs> 좀 구석에 프라이빗 한 데를 찾아봐야겠다.
그런 데를 찾으죠. 저기도 있다, 데크.
어? 와, 여기는
그러자.
그냥 치고
한번 해보자. 사람 없을 때 한번 해보자.
그래 해보고.
아, 바람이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
바람을 받으니까 이게 좀 날리네, 바람을.
어, 휘날리는데
어허. 깃발같이.
힘이 하나도 없어.
잠깐만, 자꾸 우리 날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와, 불 들어온다, 이제.
근데 고프로는 잘 안 나온다. 어둡다.
신경이 뭐가 다른데? 한참 걸리겠구만. 뭘 금방 불어, 씨.
오, 좋다, 이거.
괜찮나?
음. <laughs> 여기 완전 아지트인데.
고생했네. 텐트 친다고.
버번 위스키 기부합니다.
기부합니다.
진범, 진빔.
진범? 진범? 어.
어, 좀 작게 먹어야겠는데 이거는.
아니면 이 좀 볼래?
아, 이거 좀 익고 나중에 보면.
아, 맞다, 맞다. 어, 찾는데 <laughs> 브레인이 하면 있어야 돼.
어,
<laughs> 나같이 그냥 비비면이다 이러면서 먹으면 안 된다.
이거 위스키 그냥 먹는 거 맞아요? 뭐 섞어 섞어 먹는 거 아니에요?
어 위스키도 그냥.
음, 고맙습니다.
냄새 맡는다.
저 잠시만 조심해라. 먹으면 집에 못 간다. 우리 이제 운전 못 한다.
아, 그치.
독하나? 사십 도 됐네.
아, 진짜?
와,
어허.
까시하네.
와야 식도가 그려진다. 와, 뜨거. 아, 진짜 조금만.
원샷 했나?
어.
아깝게.
경치 한번 보고, 한번 보고.
자, 지웅아 이제 호주에 놔라.
뭔가 구독자를 위해서 좀 유익한 설명을 그래도 좀 해줘야 되는데 여기.
해라 그러면 지금 먹으면서 지웅이 해달래라.
할까?
지웅이 여기 소개 한번 해줘라.
처음 처음 봤어요. 그래.
응. <laughs> 뭐.
안개가 와.
원래 잘 잤나?
아니, 일어난 김에 내려가야겠네.
<laughs> 지금 싸자. 지금 잘 잤나?
아니요. 어제 한 열 번 이상 깬 것 같은데.
응.
열 번? 난 한 사십 번 깬 것 같다.
집에 가서 자자. 와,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 일단은 텐트를 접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승헌처럼, 송승헌처럼 무심한 듯 먹어야 된다 이런 거. 다시.
야경은 죽이네. <laughs> 타임랩스가.
아스날 화이팅.
아, 맞다.
태풍급 강풍이었나 어제가?
어제
아니 저 저기 불안해.
오늘 백패킹 어땠는데? <laughs>
문제라.
다음에 같이 갈래?
아, 아.
계속. <laughs> 잘 가. <laughs> 아, 잘 지내. 아, 가래.